미분을 하재. 원래대로 따지면 이걸 곱의 미분으로 해석을 해도 되지만 이제 이과니까 속미분 잘 처리해보자. 원래는 sin 2x의 제곱이라고 써야 되지만 이렇게 흔히 쓰기도 하지. 좌측처럼. 미분해보면 먼저 지수 내려와야 되지. 2 sin 2x의 1제곱이 되니까 1제곱은 생략하고 안 썼겠지. 그러면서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속미분이 된다 그랬잖아. 속미분. 즉 속미분이 되면서 어떻게 돼? sin 2x가 미분이 되는 거야, 다시. 요게. 그러면 일단 이 sin 2x는 그대로 앞에 적히고 얘가 미분이 되면 코사인 2x가 되는 거잖아. 그런데 얘가 다시 미분이 되는 과정에서 이 부분이 속미분이 돼야 되거든. 얼마? 2가 발생되지. 그래서 4 sin 2x 코사인 2x라고도 적고, 우리가 sin 배각 공식 중에 sin 2x는 2 sin x 코사인 x라고도 적었잖아. 그러면 sin 4x는 2 sin 2x 코사인 2x라고도 할 수 있거든. 각의 관계가. 그러면 얘는 딱 얘의 두 배니까 정답으로 굳이 쓰자면 2 sin 4x라고도 적을 수가 있어. 이렇게 돼야 돼.